안녕하세요. 르미엘 성형외과 우은경 원장입니다. 모공이 제일 큰 고민인데 프락셀은 하기 싫어요. 프락셀 안 하고 모공 좋아지는 방법이 없을까요? 아, 그쵸. 아프기도 하고 사실은 이제 회복 기간도 어느 정도 있고 그래서 싫어하시는 분들이 꽤 있죠. 모공이 고민이시면 클라리티 레이저와 스킨부스터를 같이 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. 스킨부스터도 뭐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그 중에서는 리쥬란이나 셀엑소좀 같은 피부를 재생시킬 수 있는 스킨부스터를 좀 추천을 드리고요. 그러면서 모공 자체를 조이고 콜라겐을 형성시켜 줄 수 있는 클라리티 레이저를 같이 시행을 해주시면 모공이 늘어져서 넓어 보였던 것, 그 다음에 울퉁불퉁 불균일해 보였던 것들도 어느 정도 개선이 되고요. 진피의 재생 때문에 피부의 톤과 결 자체도 많이 좋아지거든요. 더 많은 정보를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